자, 그러면은 2만원짜리 호텔 제가 한번 구경을 시켜 드릴게요. 일단은 들어오게 되면은 바로 이렇게 어느 호텔이나 똑같겠지만 이렇게 키 꼽는 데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특이하게 역시 4성급이라 그런지 벨 울리지 마세요, 청소해주세요, 이렇게 버튼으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불 켜는 곳 있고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 변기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욕조가 특이하게 이렇게 여자친구랑 올 걸 그랬어요. 이렇게 되어 있고, 이제 어메니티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면도기 하나, 칫솔 2개, 빗 하나, 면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나오게 되면은 옷장 이 널찍하게 있고요. 슬리퍼 있고 금고 있고, 이 정도는 거의 기본적인 옵션들이죠. 그리고 옆쪽을 열게 되면은 미니바가 있는데, 미니바에는 콜라, 사이다, 물, 맥주 이렇게 있습니다. 2인실인데 맥주는 왜 하나밖에 없는지 잘 모르겠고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컵라면, 이제 free drink인 것 같아요. Free drink 2병 있고 드라이기 있고요. TV 쭉 있고, 침대는 어차피 제가 혼자 쓸 거기 때문에 그냥 퀸 사이즈로 했어요. 이런 식으로 에어컨도 천장에 잘 붙어 있고요. TV 이렇게 있고, 책상 있고, 와이파이도 당연히 무료죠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view는 사실 볼 게 없어요. 이렇게 그냥 city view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아래가 제가 알기로는 수영장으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한번 내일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날이 너무 어두웠으니까. 방 크기가 어마어마하게 넓죠? 이런 호텔이 2만 원이라니 진짜 믿기지 않아요. 그리고 이제 불을 끄게 되면은 이렇게 더 호텔 방 내부가 운치 있게 변합니다. 여기가 2만원짜리 호텔 입구입니다. 솔직히 겉모습도 그렇고 4성 정도 되는 것 같아요, 확실히. 이제 안쪽을 들어가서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
엘리베이터 안에는 이렇게 호텔에 관련된 정보가 써 있어요. 야외 수영장, 뭐 회의실도 있고 스파 마사지 받는 곳도 있고 헬스클럽도 있고 이렇게 층별로도 잘 써놔가지고 이용하기는 쉬울 것 같아요. 가라오케도 있네요, 4층에. 자, 이렇게 해서 베트남 2만원짜리 4성 호텔의 이제 룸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요. 생각보다 나쁘지 않죠. 컨디션도 괜찮고 에어컨 같은 경우도 동남아는 특유의 그 눅눅함이 있는데 이 호텔 자체는 좀 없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등도 그렇고 방 크기도 그렇고 솔직히 view만 아니면 대체적으로 좀 만족하는 호텔입니다. 그리고 2만원짜리 이보다 더 좋을 수 있나 싶기도 하고요. 호텔 정보 같은 경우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겨드릴 테니까 호텔 궁금하시면은 검색해서 가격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수영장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많이 늦었고 이제 하노이도 가을이어가지고 야외 수영장은 잘 오픈을 안 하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실내 수영장 갈 일이 있으면은 더 좋은 호텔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뿅!